산머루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해랑길 20코스 출발합니다. 여기는 망운면 여기 삼거리입니다. 출발합니다. 도로 따라 한동안 걷습니다. 망운 면사무소 쪽, 무안공항 가는 쪽으로 계속 걷습니다. 오늘 토요일 행신역에서 KTX 타고 목포역까지 3시간 걸리네요. 3시간. 광주 송정역에서 2시간대인데, 2시간 반, 2시간 반대인데, 목포까지는 3시간 타고 와가지고 다시 시외버스 터미널로 가서 이거 무안읍까지 시외버스 타고 와가지고 다시 택시 타고 들머리까지 왔습니다. 또 인도길이 없습니다. 차들이 쌩쌩 다니는 갓길로 좀 위험하게, 네, 보행자 주의하게 표시도 있고 길이 좀 위험합니다. 서해랑길 20코스는 약 한 18km 예상되고 무안군 청계면 까지 길가에는 유채꽃들이 노랗게 바람에 휘날리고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무안공항 활주로 옆으로 지나갑니다. 묘종을 하는 모양입니다. 무슨 무슨 식물인가. 노란 유채꽃들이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무안공항 옆으로 차도가 나 있습니다. 벚꽃이 예쁘게 피고 벌써 지고 이파리가 나. 이정표는 목포 28km, 전남도청 26km 가리키고 있네요.
바다가 보입니다. 저 건너 망운면 그 무안 갯벌 낙지 직판장, 탄도만 낙지 연성 자율관리 공동체 낙지. 멋진 펜션이 들어서 있습니다. 카페라라. 톱머리 여기 해변가입니다. 톱머리 리조트들이 여러 채 들어서 있네요. 톱머리 해수욕장 캠핑장.
우리 집은 그냥 홍보도 못하고 그냥 사람 인맥으로 해서 사람으로 맛있게 먹고 갔다고 전달 받아서 손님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 성주수산식당.
많이 와서 맛있게 해주세요. 성주수산식당입니다.
예.
무안 톱머리 해수욕장 성주수산식당이에요.
예, 성주수산식당 아줌마가 유튜브에 올려달라고 아주 친절하게 잘 해주네요. 낙지 비빔밥을 먹었는데 15,000원. 물가들이 많이 올라있죠. 무안 비치 호텔.
톱머리항입니다. 톱머리항. 낚시꾼들이 해변에 많이 있습니다. 저 방조제 다리 양 옆으로 물이 들어와 있는데 저 위에서 낚시를 하고 있네요. 유채꽃이 바람에 흔들흔들. 저 아름답습니다. 강정 1위 태천마을 노인정. 강정 1위 태천마을입니다. 꽃들이 아름다운 마을. 복룡교회 교회 건물이 예쁘게 지어져 있네요. 복룡마을입니다. 아, 이거 임도길로 올라가네요. 계속. 아, 힘듭니다. 지치고. 이 산에 가시오가피 나무들이 많습니다. 가시오가피 순이 먹어도 되는데 전부 가시오가피. 재배된 것도 아니고 재배했나 모르겠네요. 공동묘지 지대를 통과합니다. 임도길 공동묘지들이 많이 있네요.
저 산 위에 요양원이 있고 요양원으로 들어가는 여기 도로입니다. 공기가 아주 맑은데 요양원이 아마 깨끗하게 깊은 산속에 잘 지어놨습니다. 이 산 아래 자그마한 호수가 보이고 예쁘게 집을 지어놨네요. 이제 임도길은 다 내려온 것 같네요. 여기 정자가 있고 여기 건물이 있는데 무슨 건물인지 모르겠네요. 쉼터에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에덴 노인 전문 요양원이네요. 에덴 전문 노인 요양원 깨끗하게 잘 지어놨습니다. 저 멀리 청계리 마을이 보입니다. 서해랑길 20코스 날머리입니다. 한 1km 정도 남아있어요. 요 개천 깨끗한 여기 개천변에 꽃도 피어 있고 운동시설도 있고 마을도 깨끗합니다. 청계면 보건지소 청계면사무소까지가 이제 날머리인데 얼마 안 남았습니다. 청계면사무소인데 새로 개청을 앞두고 있는 건물이고, 지금 있는 청계면사무소는 조금 더 가서 도로가에 있는 것 같아요. 전남의 수도 플랫폼 무안 청계면사무소 날머리 태그 발견했습니다. 여기 하나로마트 끝에 여기 있네요. 청계면사무소 임시청사 여기 있고, 서해랑길 20코스 여기.